안녕하세요, 모당입니다. 바로 런닝맨 히어로즈 3분 요약 들어가겠습니다. 런닝맨 히어로즈는 quarter view로 전투를 진행하는 대전 액션 게임입니다. 전투는 기본 공격, 차지 공격, 그리고 스킬 공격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이루어지며 다른 유저들과는 스토리 모드, 배틀로얄 모드, 3대3 대결 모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보상으로는 게임 머니를 얻을 수 있고 그 게임 머니로 전투에 도움을 주는 물약들을 제작할 수 있는데요. 건물들의 레벨에 따라 여러 물약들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캐릭터 소개를 하겠습니다. 런닝맨 히어로즈에는 7명의 캐릭터가 있는데요. 스킬과 특징이 모두 다르고 스킨을 착용해서 능력치와 스킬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스킨은 위와 같이 과금을 통해 뽑고 사기적인 능력치 향상은 없었습니다. 첫 번째로 총을 사용하는 원거리 딜러 리우인데요. 차지 공격이 정말 강력한 캐릭터였습니다. 다음은 주먹을 사용하는 근거리 딜러 쿠가인데요. 리우와 같이 제일 강한 캐릭터입니다. 한방 한방이 정말 세요. 그리고 폭탄을 이용하는 범위 딜러 롱키입니다. 도망다니며 폭탄으로 공격하기 때문에 참 성가십니다. 다음은 채찍을 사용하고 상대방의 기술을 봉인하는 미호인데요. 봉인을 당하면 잠시 동안 기본 공격과 차지 공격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표창을 사용하는 캐릭터 카에입니다. 은신과 스턴기를 가졌지만 데미지가 약해 다소 컨트롤이 필요했네요. 그리고 유지력이 좋은 캐릭터 포포입니다. 차지 공격으로 기절 효과를 줄 수 있고 자힐이 가능하네요. 마지막으로 힐러 캐릭터 팔라입니다. 개인전에서는 약하지만 스토리 모드와 3대3 팀전에서 유용한 캐릭터네요. 다음은 게임의 주 컨텐츠인 배틀 모드 세 가지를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배틀 모드에는 스토리 모드와 배틀로얄 모드, 그리고 스쿼드 모드가 있는데요. 먼저 스토리 모드는 실시간으로 유저와 협동해서 스토리를 진행하는 것입니다. 난이도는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사전에 유저들과 캐릭터 조합을 맞춰 적과 싸우는 것이 주된 목표입니다. 런닝맨 애니메이션에 등장하는 악당들과 싸우는 것이 주 스토리이며 기존 원작의 스토리라인을 개략적으로 따라갈 것으로 보이네요. 다음으로는 배틀로얄 모드입니다. 6명에서 진행하는 게임이며 목숨이 3개가 주어져요. 배틀로얄 모드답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 맵 차단이 밖에서부터 진행됩니다. 그리고 맵에 있는 수증기 속에 몸을 숨길 수 있고 무작위로 포션이 생성돼요. 포션의 종류는 이동속도를 빠르게 하거나 스킬 게이지를 충전시켜주거나 체력을 회복하는 포션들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3대3 실시간 대전인 스쿼드 모드입니다. 제한 시간 내에 더 많이 처치하거나 15kill을 먼저 달성하는 팀이 승리하는 모드입니다. 이 모드에서도 포션이 존재하고 은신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며 생명력은 무한이네요. 팀원들과 캐릭터 특성을 이용해 합을 맞춰 싸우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렇게 해서 런닝맨 히어로즈 3분 요약 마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